자, 지금 여러 군데서 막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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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왔잖아요. 앵콜에도 규칙이 있으세요. <laughs> 자, 5초의 함성과 큰 박수가 없으면요, 그냥 이렇게 그냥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 거예요. 5초의 함성과 큰 박수예요. 시작! 역시 최고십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무엇을 하느냐, 규칙적으로 앵콜, 앵콜 이게 나오셔야 돼요. <laughs> 자, 이거는 저희가 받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어디 가시면 쓰시라고 저희가 가르쳐 드린 거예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앵콜까지 나왔는데 그냥 들어가면 정말 예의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이번 곡은 뭔가요, 우리 지욱 선생님?
뭐죠?
어떤 노래로 할까요? 이 11월이면 가을에 지금 낙엽도 막 떨어지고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 좀 더 추워서 이제 눈도 내리기 직전인데요. 이럴 때에 정말 예전에 흘러갔던 사랑이나 이런 게 느껴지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페레타의 그 유쾌한 미망인에 나오는 입술은 침묵하고라는 Lippen schweigen을 한번 들려드릴까 해요. 네, 이 곡은 <laughs> 설명해 드릴까요? <laughs> 정말 유쾌한 유명인이라는 이 미망인이라는 이름이 나온 이유는요. 그 한나라는 미망인이요, 정말 부자가 됐어요. 미망인이 되면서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 그 이후에 정말 뜨거운 사랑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한 사람인 이 바로 다닐로라는 사람과의 뜨거운 사랑인데요. 근데 저희가 생각할 때 아까도 한번 이렇게 대화를 나눴는데요. 입술은 침묵하고 하다 보니까 한나가 말이 좀 많나 봐요. 그래서 그 사랑에는 말이 필요 없어. 함께하는 이 마음이 중요한 거야 라는 그 내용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술은 침묵하고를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늘 사랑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ippen schweigen, flüstern neigen, hab mich lieb. All dich bitte sagen bitte, hab mich lieb. Jeder Druck der Hände deutlich mir's verspricht. Er sagt klar, nicht wahr, nicht wahr, du hast mich lieb.
Bei jedem falschen Schritt tanzt auf die Seele mit, da ist das Herz ein kleines, klopft und pocht, sei mein, sei mein. Und der Mund spricht kein Wort, doch geht es fort und immerfort. Ich hab dich ja so lieb, ich hab dich lieb. Deutlich mir's verspricht. Er sagt klar, nicht wahr, nicht wahr, du hast mich lieb. Jeder Druck der Hände deutlich mir's verspricht. Er sagt klar, nicht wahr, nicht wahr, du hast
네, 세상에나 디즈니 영화 속을 보면요, 멋진 궁전에서 왕자님과 공주님이 파티를 열 때 모습 기억을 하실까요? 아마 그 모습을 바로 앞에서 바라본 듯 멋진 공연을 펼쳐주셨습니다. 이렇게 바리톤 김지욱님과 소프라노 민은홍님께서는요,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을 알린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성악가 조수미 씨가 졸업한 이태리 로마 산타 체칠리아 국립음악원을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오페라의 주역과 오케스트라의 협연을 통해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오늘 눈과 귀가 행복하셨나요? 네, 그렇다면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